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칠십팔 세의 김여사님이라고 계십니다. 젊어서부터 탄탄하게 노후 준비를 하셨고 그만큼 건강에 대한 투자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병원 밖으로 나오지를 못하십니다. 걷는 것도 힘들어하시고 몸은 심각하게 망가져 버렸습니다. 자산도 제법 있으셨는데 이제는 다 까먹고 얼마 남지 않아서 고민이 많으십니다. 저라면 건강을 챙기겠다고 영양제를 사 먹을 바엔 돈을 썼을 겁니다. 이 영상 속의 방법을 그대로 따라해보세요. 노후에 십억 이상 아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은퇴한 철학자 인사드립니다. 노후 준비, 이렇게 해야 한다, 저렇게 해야 한다. 참 말이 많습니다. 전부 다 좋은 말인 건 맞는데 하나같이 실천하긴 어렵고 딱히 와닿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작부터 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느낌이 오실 겁니다. 아, 이제라도 해야겠구나 하실 겁니다. 우리나라가 육십오 세 인구가 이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이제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보다 육십 대 인구가 더 많은 거예요. 자연스럽게 간병인, 그러니까 돌봄 비용도 어마어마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간병인 비용이 가파르게 수직 상승하고 있는 거죠. 지금 육십 대인 분들은 아직 건강하고 자기관리도 잘 하고 계실 겁니다. 통계를 보면 육십 대에 삼백만 원 정도의 월 생활비면 적정 수준으로 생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건 말 그대로 건강한 상태에서의 생활비를 말합니다. 이제 육십 대였던 분들이 칠십 대가 되고 그 이상이 되면 병원에 가는 횟수가 증가하고 필요하다면 간병인을 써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간병인 비용이 월 삼백칠십만 원 수준입니다. 지금도 상당히 부담 가는 액수지만 아직 본격적으로 간병인을 써야 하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자녀들의 지원이 있다면 버텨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천삼십 년 이후에 간병인 비용은 월 오백만 원이 넘어선다는 한국은행 통계가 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본격적으로 몸을 돌보고 병원에 가는 횟수가 증가하고 간병인을 써야 하는 시점에서 내 몸이 지금처럼 건강할까요?
그래서 돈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고 제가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는 것들을 실천하면 십억 그 이상을 아끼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간단하게 계산해 보면 월 삼백만 원 수준의 생활비에 오백만 원 정도의 간병인 비용만 합쳐도 다른 거 다 빼고 딱 그것만 십 년으로 계산하면 구억 육천만 원입니다. 건강한 십 년이 십억을 아끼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실천이 중요하다는 거죠. 영상을 끝까지 보고 하나씩 하나씩 실천하신다면 건강한 노후와 십억을 아끼실 수 있습니다. 아주 단순한 생활 습관만 바꿔도 노화 속도가 많이 느려집니다. 뭔가 건강관리에 결심이 서서 아, 오늘부터라도 콩을 좀 많이 먹고 영양제도 잘 챙겨야겠다. 그런 것들은 소용이 없습니다. 첫 번째로 잠부터 관리하셔야 됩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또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전두엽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먹지 말아야 할 것들, 자극적인 라면이나 단 음식 같은 거, 그런 걸 또 땡기게 만듭니다. 결국에 몸에는 과도한 지방이 생기게 되고 건강은 날로 악화되는 겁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기억력을 떨어뜨리고 뇌의 편도체를 활성화시킵니다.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두 가지의 문제가 생기는데, 먼저 자제력이 떨어지고 쾌락에 대한 의존증이 강해집니다. 그러다 보니 또다시 자극적인 음식을 찾고 몸이 힘든 운동은 피하게 되고 그렇게 노화가 가속되어 갑니다. 노화가 가속되어지면 당연히 대사량이 느려지고 만성적인 염증에 암 발병 확률까지 올라갑니다. 이렇게 몸에 만연해진 염증은 혈관 손상을 일으키고 혈압을 올립니다. 또다시 뇌의 기능을 손상시키는 악순환의 연결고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어디서부터 시작했나요? 잠입니다. 그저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한 것 때문에 암이 생기고 치매가 생기고 만성염증에 고혈압까지 오는 악순환이 만들어져 버린 겁니다. 밤에 제대로 주무시지 못하고 자주 깨거나 하루에 여덟 시간 이상 충분하게 수면을 취하지 못하고 쪽잠을 자거나 나눠서 주무시는 습관, 이제는 바꾸셔야 됩니다. 자, 그럼 반대로 잠을 잘 잔다면 어떻게 될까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어들고 가짜 식욕이 사라집니다. 몸의 염증 수치가 낮아지고 혈관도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는 것이 편안해지고 운동을 하게 되겠죠.
운동을 하면 또 잠을 잘 잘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선순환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정말 단순한 일입니다. 충분한 수면 시간을 만드세요. 이게 노후에 십억을 아끼는 첫걸음입니다. 도파민에서 벗어나시고 몸을 움직이세요. 그렇게 선순환을 만들고 자연스럽게 건강해지는 길을 만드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건강하게 잠을 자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서두에 말씀드렸던 바로 그 부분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칠십팔 세의 김 여사님은 정말 열심히 노후를 준비하셨고 건강을 위해서 많은 영양제와 건강식품을 달고 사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결국 모아둔 돈을 모두 다 써버리고 병원 신세에 경제적으로 허덕이고 계십니다. 저라면 영양제를 사 먹을 돈으로 운동을 했을 겁니다. 운동에 돈을 쓰셔야 합니다. 운동을 배우셔야 합니다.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등산 다 좋습니다. 하지만 돈을 쓰고 다양한 운동을 배우셔야 합니다. 통계적으로 오십 세가 넘어서면서 근골격계가 점점 딱딱해지고 유연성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때부터가 시작입니다. 걷기가 좋은 운동인 이유를 애써 찾아봅니다. 오늘 하루 이만큼 걸었으니까 충분하다고 자기 자신을 위로합니다. 그리고 만족합니다. 그것은 위선입니다. 물론 걷기가 중요한 운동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운동은 아닙니다. 돈을 쓰셔서 필라테스, 요가 같은 유연성 운동을 배우셔야 합니다. 또 수영이나 근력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다양한 근육을 자극할 수 있는 운동을 꾸준하게 해주셔야 노화세포의 활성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노년층 사람들이 근력 운동을 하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가 안 된다고 합니다. 여성분들 오십 대, 육십 대 이후에 완경이 오고 나면 에스트로겐이 떨어져서 근력 운동 안 하시면 뼈 근육이 다 녹아버립니다. 그러니 육십 대 이후부터는 근력 운동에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걷기, 달리기는 몸이 건강한 삼십 대, 사십 대에 열심히 하면 되는 것이고 오십 대, 육십 대는 이제 유연성 운동과 근력 운동에 투자하셔야 합니다. 평생 안 해오던 운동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쓰셔야 한다는 겁니다. 당장 몇만 원 아깝다고 운동을 등한시하셨다가 십억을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이야기를 잠에서 시작했죠. 만병의 시작은 잠이다. 질 높은 수면이 건강한 노년을 보장한다. 그 건강한 수면을 위해서 첫 번째로 해야 할 것도 운동입니다. 운동에 투자한 돈은 열 배, 백 배의 보상으로 돌아옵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장 운동에 투자하세요. 그렇게 큰 돈도 아닙니다. 다음 이야기는 뭘까요?
당연하겠지만 먹는 겁니다. 가속을 노화시키는 식사, 이제는 끊어야 합니다. 어려운 말 많습니다. 탄수화물이네, 단백질이네, 액상과당이네, 어렵죠. 쉽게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일단 국물을 끊으세요. 국물만 끊어도 과도한 소금 섭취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빵, 떡, 국수 이런 것들 좋아하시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가공된 탄수화물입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킵니다. 젊을 때는 충분히 몸이 소화하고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이제 우리는 혈당을 스스로 조절하기에는 힘겹습니다. 그러다 보니 몸에서는 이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 과도하게 인슐린이 분비되고 남겨진 에너지는 복부의 지방으로 쌓여서 염증을 분비시킵니다. 그 염증으로 스트레스 호르몬이 또다시 나오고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식욕이 촉진되고 단맛과 짠맛 같은 자극적인 음식이 땡기죠. 정제된 탄수화물을 벗어날 수가 없게 된 겁니다. 본인이 섭취하는 음식의 칼로리를 계산하고 드셔야 합니다. 귀찮게 라고 말하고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요즘 칼로리를 계산해주는 스마트폰 어플들도 많이 나와 있고 젊은 사람들은 다 그렇게 계산해서 음식을 섭취합니다. 적당한 칼로리와 적절한 구성 성분으로 식사를 해주셔야 혈당을 관리하고 노화가 촉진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밤 늦은 시간에 야식 이제 끊으셔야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의 시작은 뭐였나요? 잠이었죠. 늦은 시간의 야식은 제때 잠들지 못하게 합니다. 몸은 쉬고 싶은데 몸속에 들어온 음식을 소화시키려고 장은 밤새도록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속은 더부룩하고 제대로 된 숙면을 취할 수가 없죠. 당연한 일입니다. 그렇게 악순환이 반복되고 노화가 가속되는 겁니다. 최소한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금식을 하거나 아주 간단한 간식 정도로 마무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와 견과류, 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챙겨 드시고 고기나 국물, 양념된 음식은 적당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기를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이 소화할 수 있는 고기의 양은 정해져 있습니다. 과도하게 섭취해 봐야 독일 뿐입니다. 일주일에 삼 회 이상 고기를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좋지 못합니다. 밥도 순수한 쌀밥보다는 잡곡밥이 좋고 해산물을 자주 드시면 더 좋습니다. 장수하는 분들을 보면 시골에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식사 때문입니다. 시골에 계시다 보니 아무래도 고기나 정제된 탄수화물보다는 잡곡밥, 채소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겁니다. 과거에 우리나라 참 못 살았습니다. 그때를 생각해 보니 할아버지, 할머니는 참 편안한 임종을 맞으셨던 기억이 납니다. 왜 그랬을까요? 가난하다 보니까 쌀밥보다는 잡곡밥을, 고기보다는 채소를 많이 드셨던 겁니다. 요즘 우리는 어떤가요? 먹을 것이 넘쳐납니다. 주스에, 콜라에, 각종 패스트푸드, 밥하기 귀찮으면 배달하는 것도 너무 손쉽죠. 그게 우리를 더 빨리 늙게 만들고 불편하게 만드는 겁니다. 잠깐의 편안함이 노후를 망쳐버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는 질 좋은 잠이 만병통치약이다 라는 말로 시작했습니다. 질 좋은 잠을 잔다면 노후에 십억을 아낄 수 있다는 말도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양한 운동과 건강한 식사를 하셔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건강을 위해 정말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현실적이고 당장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미 알고 계시고 충분히 실천하고 계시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소리를 하니까 여기까지 안 보신 분들도 계시겠죠. 저는 그저 누군가에게 쓴소리 들을 일 없는 우리들에게 잔소리 한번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을 뿐입니다. 우리는 이제 밥 챙겨 먹어라, 일찍 일어나라, 부지런히 살아라 라는 말을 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너무 당연한 것도 알면서 안 하게 됩니다. 당연한 말이라도 누군가에게 듣는다면 실천을 위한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이막과 노후를 응원합니다. 함께 건강합시다. 감사합니다.